2쿼터 시작합니다.
자, 저득점 경기예요, 굉장히.
네, 양팀 다 뭐 확실한 공격 루트는 없어요.
네, 근데 수비가 좀 단단하다, 확실히.
네, 와, 박성민이 투드리블 점퍼를 쓰네요.
쉽진 않아요. 네. 자, 업템포는
네, 강전모가 달립니다. 아, 와, 정동희. 임강희 카드를 좀 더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삼각은 지공에서 쉽지가 않아 보여갖고, 그래서 이제 임강희를 필두로 한 속공을 좀 말씀드렸던 건데, 삼각의 생각은 아주 달라요.
네, 맞아요. 야, 또,
자, 이런 걸 마무리를,
아, 못 봤어요. 아이고. 임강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임강희한테 너 공장 받는데 앞에 한두 명 있으면 그냥 갖다 박아라.
네. 이게 지공에서 생산력이 나오기가 너무 어려워요. 삼각이 지공을 못한다는 게 아니고 업템포의 수비가 너무 커요.
맞아요. 옆템포 강력합니다.
셋업이 되면은 뭘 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우와! 이야.
업템포 상대로는.
그렇죠. 또 임강희 선수 또 대학교 뛰면서 그 혼자서 속공 전개하는 농구 해봤잖아요.
그렇죠. 원맨으로 다 때려 박아봤죠.
네, 득점 랭킹에도 올라보고 득점력 충분히 있는 선수기 때문에.
주지야, 주식 조사 한 번만 해줘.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야, 자주꾸 신민영! 아, 이 마무리가. 아, 신민영이 미들보다 골밑이 약하긴 해요.
예.
미들슛 가면 진짜 좋은데.
아니, 아직.
야, 박대영 순식간에 5점을 때려박습니다.
확실히 박대영이 창이죠. 예, 찍는데 능해요.
네.
예.
또 슛 기반이기 때문에 언제 튀어오를지 몰라요.
맞습니다.
그 슛 자체도 또 타이밍이 템포가 좀 빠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안도형, 박대영 두 결집이 완벽한 창과 방패거든요.
야, 예.
그래서 글라디에이터 느낌인데, 예.
<laughs> 맞아요.
자, 완벽한 창 쪽이 먼저 찍다 말았고요.
첫창이 지금, 아, 저 길었어요.
예.
야, 높습니다, 근데.
아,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속공이 못 나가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건 사실이에요.
예.
삼각이 어쨌든 지금 업템포를 10점으로 막고 있다라는 걸 수비를 잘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2점을 올리고 있다라는 건 공격을 굉장히 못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양재훈이, 아, 살짝. 살짝 가자, 어도요.
지공이 쉽지가 않네요. 자, 여기서 박대영이 지금 약간 조금 흥이 난 것 같거든요.
대영. 네.
박대영이 흥이 좀 나면은,
뭐, 근데 너무 up되면 안 돼요.
예.
이게 또 원래 급한 거랑 뭐, 와, 공전무.
아니?
이게 들뜬 거랑 이제 조금 흐름을 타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신이 나서 집중력이 올라가는 것과 신이 나서 너무 붕 뜨는 것과는 좀 다른데, 박대영은 전자일 때도 있고 후자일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맞아요.
예.
네.
전자일 때 진짜 무섭거든요. 막 15점, 20점씩 때려박으니까.
김풍석.
야, 근데 삼각이 아무리 앞선을 뺏기고 들어가도 정동희가 버티고 있어서,
맞습니다. 아, 쉽지 않아. 수비가 너무 탄탄해요.
야, 다 왼쪽으로 빠지고 있어요, 박성민도.
이 업템포의 날개 수비들이 활동량이 너무 많아요.
네.
커버 범위가 너무 커갖고, 좋아요.
야, 좋고, 야, 이거는 뭐 약속된 high-low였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좋았어요. 예. 삼각이 지공에서 낼 수 있는 유일한 생산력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이 정도면.
네.
그 high-low 게임을 전병권, 신민용을 중심으로 이영석이 그 빈자리 커팅 잘해줬죠.
네. 맞아요. 허도영이 슛이, 네, 저 슛을 쏠 이제 슛 능력치는 아닌 것 같은데.
풀업 점퍼로. 예. 예.
자, 박성민이, 아하, 업템포가 잘 됐어요, 공격.
성민 속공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아, 안 됐고요. 자, 이러면 오히려 업템포가 속공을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김창현 갑니다. 강정호가 타임아웃을 부를 수밖에 없었어요.
자, 업템포가 좋은 수비 이은 좋은 공격으로 8점 리드를 가져가면서 삼각 타임아웃입니다.
네,
야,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아요.
맞아요.
지금 쉽지 않아요, 삼각. 지금 문제가 뭔지 아세요? 노승준 선수는 아직 땀 한 방울도 안 흘렸어요. <laughs>
그냥 다음 경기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허두영도 센 캐 선출인데 사실 노승준이 더 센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노승준은 어쨌든 아울스랑 일기토 뜨던, 예, 뭐 사실 더 높은 데서 내려온 거죠.
맞아요.
프로에서 오랜 시간을 플레이하고 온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선수가 아직 땀을 한 방울도 안 흘렸는데,
그렇죠. 이렇게 많이 밀리면.
그러니까 이제 과천 쪽에 이제 서울로 이어진 관악산이 있잖아요.
네.
업템포는 약간 관악산 같은.
<laughs>
요렇게 봉우리마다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아직 정상은 쳐다도 못 봤거든요.
예, 나오지도 않았어요.
예.
예.
이제 나옵니다. 노승준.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노승준, 유기태, 정동희. 야, 이거 에바예요.
야,
거기다 안도형까지.
수비를 강화시켰어요.
예. 자, 공격은 김창현이랑 그리고 노승준이 two-man 게임 할 것 같고요. 유기태가 속공이 되는 빅 맨이기 때문에 유기태가 속공하면서 수비로 조져버리겠다.
네. 맞아요.
지금 업템포 잔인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도영도 요즘 간간히 보여주는 공격력 꽤 괜찮거든요.
예. 이거 전병곤이 이거를 이겨낼 수 있나요?
전병곤이 밀어냈어요. 우와!
오,
오, 전병곤 살 빼더니 예전 그 자판기 센터의 면모를 조금 보여줍니다.
좋아요. 어쨌든 정동희도 웨이트를 막을 수 없어요.
맞아요. 와, 트래블링!
이거 트래블링이군요.
와, 그래도 삼각의 타임아웃 이후에, 삼각 타임아웃 이후에 좀 흐름이 좀 바뀌었어요.
예. 어쨌든 밀어놓고 올라가는 걸 장사 없어요. 빠른 돼지는 못 막는다.
맞아요.
이거는 정설이거든요. 정설. 자, 전병곤은 지금 빠른 돼지에 예, 또 top3 안에 들거든요.
자, 계속 가도 돼요, 전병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정통 post up하기 때문에, 야, 김풍석이 정동의 타이밍을 인식하고 좀 빠르게 올려놨어요.
그렇죠. 예. 업템포가 수비 라인업을 들고 나왔는데, 예, 오히려 수비가 좀 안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수비가 조금 안 됐습니다.
현재. 김창현.
와, floater에 floater를 응수를 하는
예, 우아하네요.
임강희를 많이 아끼네요. 야, 찢었고, 빼줬고, 아하, 패스가 살짝 약했어요.
서울시 어느 주민님 요거는 저희가 숨기게 하겠습니다. 네, 너무 빡세갖고, 예.
자,
자, 유기태! 오. 삼각 잘 버티고 있어요.
김풍석, 열었고, 아, 들었어!
여기서, 이영석! 야!
이영석이! 야, 직전 그 로우 커팅에 의한 골밑슛으로 약간 물꼬가 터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서 삼각이 전병곤이 하나 해주니까 힘이 났거든요, 지금.
네, 풀리기 시작했네요.
오, 괜찮아요.
자, 아, 미드레인지 놓쳤네요. 아, 근데 결과적으로 좋아졌어요. 좋았어요. 공격권 다시 가져왔습니다.
예. 근데도 세 보이는데요, 업템포가.
맞아요.
진짜 이게,
뭐 그냥 추격의 불씨지 이게 뭐 이기는 흐름은 아니에요.
예.
와, 김풍석 시그니처 무브 나왔고 박성민 하나 해줄 때가 됐는데, 아하, 박성민 아직 클리코 조정이 안 들어왔어요.
김풍석이 잘 들어가진 않았고요. 예.
원래 좀 네.
오승준이 잘 나오네. 오승준 3번으로 쓰고 있죠, 지금.
자, 유기태와 이제 강전모가 있기 때문에 자, 박대영이 다시 들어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일단 공격이 일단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자, 방패를 일단 다시 집어넣고 창을 꺼내주네요.
네.
예.
저 주무기 창 바꿨거든요.
그렇죠. 이게 방패랑 창이 같이 뛸 때도 시너지가 있는데 업템포에서 그럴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예. 다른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와, 노승준. 와, 잘 빼줬는데, 아이고.
요거는 그래서 유기태 쪽에서 준비를 좀 해줬으면, 예, 먹지 않았을까.
맞아요.
아마도 맛있게 먹지 않았을까.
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예. 예, 맞아요. 유기태도 이제 땀이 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살짝 좀 당황을 했고요.
네. 아니, 앞차가 뭔가 꼬름하면 뭐 방향 깜빡이 안 켜고 있어도 좀 들어올 거 예상하고 있었어야 돼요.
예. 아, 김풍석.
아, 그래야지. 김풍석.
아, 김풍석 역시 심장이 큰 남자죠. 예.
네.
신장이 커요, 김풍석.
자신감이 넘칩니다. 아니, 김풍석은 또 산전수전 다 겪어봤기 때문에.
그렇죠.
와, 김창현 바로 응수합니다. 김창현이 정말 야속하겠네요.
지금 삼각이 절호의 찬스를 맞이했는데 김창현이 그냥 약간 뭐랄까요?
네.
컵라면 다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물을 끓인 거야.
네.
근데 거기다 찬물 부었어요.
네. 맞아요.
이거 진짜 싸따 베이비거든요.
맞아요.
아, 진짜 갑자기 화가 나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laughs> 맞아요.
와, 너무했어요.
이게 물을 이미 부어놨기 때문에
네.
또 새로, 맞아요.
스프 다 까놓고 다 뿌려놓고 뜨거운 물 끓였는데 거기다 실수로 찬물을 부어버렸어요.
맞아요.
스프가 이미 다 꺼졌어.
네.
아!
<laughs> 뭐 약간 수습이 잘 안 되는.
아, 열받아. <laughs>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김창현의 3점 슛이. 자, 여기서 자, 노승준, 어우.
와, 와, 가졌어.
오, 양재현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양재훈이, 와, 양재훈의 귀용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우.
야하. 마지막 커튼 마무리 야무지게 장식하면서 15대 17로 업템포가 2점 리드한 가운데 전반전 종료합니다.
야하. 양재현이.